오늘은 편집자가 직접 순대쿤 집을 방문하는 날입니다. 오자마자 토리가 저를 반겨주는데요. 아마 제가 토리의 실물을 처음 본 유보이가 아닐까요? 그 뒤로 양치를 하고 지나가는 인간 토리의 모습입니다. 오늘은 김성대의 진짜 여자친구가 누군지 몰래 취재해볼 계획입니다. 이곳이 그 전설의 뒷방인데요. 한때 익명의 해양동물이 영주였단 소문이 있었지만 현재는 소유권 싸움을 펼치고 있는 분쟁구역입니다. 역시 분쟁구역답게 수많은 여성들의 흔적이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. 김성대가 양치에 정신 팔린 틈을 타 방송방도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그 전설의 풍유란 인형이네요. 여기가 일대 육합방이 이루어진 역사적인 공간이네요. 분내의 성지가 있다면 바로 이곳이 아닐까요? 삼천배 하고 가려다 참았습니다. 이제 방송을 킬 준비를 하는 모양입니다. 방금까지 피곤해 쩔어있던 풍뎅이가 웃음꽃을 피네요. 무슨 좋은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?
오 분 탕루스 Y자 시작 킬당 이백 개 유코요? 좆됐다. 리, 초코 파드니코도 리까지. 오케이 됐어.
역시 배그였네요. 요새 형님은 배그에 미쳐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기쁨에 겨워 정체불명의 춤을 추는 증상도 보입니다.
Y자 일 층 내려도 되고 옥상 내려도 되는 거 아니야? 아! 아, 나 이거 진짜 못 잡은 거 개오바다. 아, 이거 진짜 개오바. 사람 없어. 아! 아, 진짜 씨발.
역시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다른가 봅니다. 이제 방송을 끝마치고 휴식을 취하는데요.
올라 올라가. 토리야. 올라와 토리.
과연 유골 헌터의 방종 후 생활은 어떨까요?
어디로 와야지 그러면. 올라.
방종하고 주로 이렇게 지내시는 건가요?
<laughs> 네, 토리랑 놀다가 아프리카 방송도 보고 딱히 많이 하는 건 없어요 집에서. 이제 혼자가 아닐 때야 뭐 놀러 다니지만 혼자일 때는 이 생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약간 무료하게 사는 거죠. 그리고 가끔 이제 뭐 게임 지고 화나면은 산책 정도?
이러다가 휴방한다 하고 야바위 방송도 키시는 거군요.
네, 놀다가 진짜 지쳐서 할 거 없을 때.
역캠보단 역겜비가 좋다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방종 후에도 역겜비 방송을 보시나요?
근데 역캠은 아예 안 보고요. 역겜비요? 역겜비를 하기보다 캄성해야 거 봐요. 저는 막 딱히 다른 방송 재밌는 걸 못 느껴서.
속세를 떠나 지낸다는 풍뎅 스님의 답변. 김풍뎅 씨의 사생활은 정말 클린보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. 하지만 유골 취재를 여기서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.
이제야 좀 김성대 브이로그 같네요.
아, 진짜 더럽고 추악하다.
기술적인 거? 부대 지정? 부대 지정을 좀 잘해야 뭐 어느 컨트롤이든 뭐든 다 빨리빠릿하게 움직일 수 있어서. 그리고 멘탈적인 부분은 그냥 무조건 좀 자신감? 게이머 때 많이 해본 경험으로서 이 자신감이 게임에서 비추는 게 좀 크거든요. 그래가지고 무조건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자신감이 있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어- 거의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그 써니님이랑 그 이유란 정도? 그래도 약간 그런, 아 근데 이게 너무 이러면 또 사람들이 욕할 것 같은데 딱히 떠오르지가 않아. 그러니까 어... 아, 네. 뭐 제일 기쁘다고 하자면은 한 번 그다음에 염석대전 이겼을 때 그때는 조금 뿌듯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때 뭐 개인적으로 조금 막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듣고 이렇게 할 때인데 그때 유난 형이랑 이제 뭐 다 같이 아 이번에 보여주자 해가지고 마음 먹고 준비했는데 깔끔하게 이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. 제일 힘들었다. 음, 대학 대전 같을 때 제 경기 졌을 때 뭔가 저는 좀 제 능력 부족함을 느껴가지고 그럴 때랑, 그리고 그냥 가끔 막 제자들이랑 이제 잘 안 맞을 때? 그러니까 제자들이랑 성격적으로 말고 게임 했는데 갑자기 애들이 이상하게 진다거나 이러면 조금 그때만큼은 힘들죠. 저는 캄성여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약간 빡센 데는 싫어, 싫고 왔다 갔다 이렇게 밖에 나가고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좀 전, 전 자유로운 분위기가 좋아요. 학생으로서는 오히려. <laughs> 뭐지? 불안 친구? 아니 근데 이제 그냥 그런 사이죠. 편하죠. 너무 편해져서 이제 이런저런 일로 힘들어 하더라고요. 뭐 스타적으로나 얘 매력이 여기저기 다른 데 있기 때문에 너무 스타적으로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고 스타 하고 싶을 때 스타하고 뭐 선도 많이 다니고 이랬으면 좋겠어요.
뭐 제가 여자를 좋아한다 좋아한다 하는데, 아, 여자를 싫어하진 않죠. 좋아하는데, 아, 사실 일부러 정을 안 줘요. 아니, 그러니까 안 준다기보다 그냥 정을 안 들어요. 성격이 안 맞는 게 있으면 사실 예전에는 그냥 손절하고 말고 잘 대회 준비나 하고 이럴 때는 알려주고 끝내고 하면 되는데, 여긴 이제 어떻게 보면 팀이 해체하지 않는 이상 끝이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맞춰가고 맞춰가고 막 그리고 신경 쓰고 이래야 되는 게 조금 더 감정적으로 힘든 것 같은데. 음, 상원여랑 이만희? 일단 상원여는 옛날부터 내가 봤는데 똑똑해요. 게임하는 거 보면 똑똑하고, 이번에도 제가 대회 잠깐 알려줬는데, 잠깐 알려주고 잠깐 연습했는데 뭐 완벽하진 않지만 소화를 하더라고요. 뭐 처음 보는 운영일 텐데 그거 보면서 아, 잘하는구나 싶었고, 이만희 선수는 게임적으로 똑똑하던데요? 그러니까 오, 저걸 알아? 이런 거? 그런 게 이제 배운 쪽으로 말고 그냥 뭔가 안 배웠을 텐데 어느 정도 이제 게임을 보면서 읽는 게 좀 잘 읽더라고요, 게임 흐름을. 물론 본인이 게임할 때 힘들겠지만 그런 거 보면서 조금 똑똑하다 느꼈어요. 남동생이 유부녀? 그냥 이건 저한테 물어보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. 뭐 나름 친하다고는 하지만 아직 잘 모르겠어요. 힘든 점? 확실히 근데 대학 초창기에 비해 지금은 경쟁이 좀 심한 느낌이죠. 그냥 모든 면에서. 왜냐면 초창기 때는 그냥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것 같은데 요새는 뭔가 신경 써야 될 게 그냥 많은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냥 스타 알려주고 우리 할 거 하고 이렇게 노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뭔가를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이런 거에 좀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좀 진지하게 이야기하자면은, 그러니까 캄성여대를 이제 하기 전부터 유난히 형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죠. 뭐 이런 저런 부분에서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항상 그냥 고마워하고 있었고, 지금 이제 대학을 운영함에 있어서는 제가 좀 결단력이 부족한 점을 유난히 형이 어느 정도 채워주는 부분이 있지 않나, 이런 면에서 조금 서로 잘 맞는 것 같고, 아, 단점? 단점은 아닌데 그냥 김유난이 나한테 <laughs> 가끔 그냥 짬 처리하는 거를 약간 유난히 형 팬들은 조금 큰 그림으로 보는 것도 있고 약간 그런 걸 보면은 아, 이건 아닌데 이런 생각은 드는데, 나는 근데 저는 평소에 이제 유난히 형한테 고마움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부분 장점이 많죠.
I say B를 you say 같은 놈. B를 B를 그러니까 바보 같은 놈.
같은 놈. 같은 놈.
근데 생각나는 게 있다면 한창 이유란이 별대 엄청 그냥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서 좀 놀랐어. 왜냐면 내가 지쳐가지고 그냥 나는 자고 오면 혼자 이제 하고 있고 힘들다고 찡찡대다가 조금 쉬다가 지 혼자 또 ladder를 하고 있거나 뭐 연동이분이랑 게임하고 있는 거 보면서 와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. 물론 어차피 그때 가서 잘하면 또 똑같은 거고 잘 기분이 좋겠지만 뭔가 그냥 제 입장에서 조금 이미 아쉬운 게 저는 충분히 유난 형이랑 둘이 같이 성적을 낼 수 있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번 성적 내가지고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미 이제 그 그림은 물 건너 갔잖아요. 나간 학생도 있고 뭐 새로운 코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그 전이 틀렸다 이런 평이 나올까봐 솔직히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나와 이제 코치진들도 더 들어왔고 뭐 바뀐 게 있을 테니까 그냥 열심히 해서 이겨야죠. 음. 저는 그 이미 이제 구름이는 평이 좋아졌으니까 그렇대. 그냥 늑대 체리 란란 로아 셋 다 그냥 아쉬워요 저는. 근데 애들이 이제 평상시에 자신감이 없었던 것도 있고 막 좌절 겪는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 그냥 좀 안타까워요. 저는 무조건 하면 된다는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뭐 기술적이나 이런 거는 모르겠고 애들이 그냥 난 안 된다라든지 뭐 이런 좀 의지 약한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. 저는 근데 무조건 사 번이에요. 잠재력, 재능 이런 거는 그때 본다고 해서 저는 모른다고 생각해요. 열심히 하면 저는 된다라는 주의라, 물론 이제 재능파들이 있긴 하지만 그냥 저는 제일 이제 사람이 뭔가 지칠 때는 나 혼자 의욕이 앞설 때가 좀 그냥 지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나 혼자 열정이 앞서는데 그 사람은 나한테 안 맞춰주고 자기 필요할 때만 하고 이러면은 그거 자체만큼 지치는 게 없어가지고 열정이 중요하죠. 그래서 저는 근데 진짜로 엄청 열심히 하고 열정 있는 사람은 경기를 아무리 져도 막 밉거나 이러지는 않- 않는 것 같아요. 화나는 것도 많이 없고. 진짜 그래서 열정이 좀 중요해요. 화 안 나는데요? <laughs> 너무 많이 들었는데요? 이유란 열병. 별명이요. 어... 그래도 손이 나을 것 같은데요? 왜냐면 이제 저는 또 머리가 돼야 손이 움직여야 된다는 마인드라.
왜냐면 왜냐면 저는 억제 애교는 싫어요. 약간 소윤 누나는 너무 억제 애교 느낌이라 그냥 자연스러운 귀여움을 좀 좋아해요. <laughs> 안 돼요. 이런 건 안 되고. 네. 이거는 아, 아니요.